시편 90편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부터 여러분 시편의 말씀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지난주까지는 이제 매일 성경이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살폈거든요. 예레미야서가 52장까지 있는데 25장까지의 말씀이 이렇게 순서대로 기록이 되어져 있었죠. 그리고 오늘부터는 시편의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먼저 여러분 잠깐 우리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한번 짚고 시편의 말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레미야서 말씀을 살펴봤을 때 어떤 말씀이 여러분 좀 기억이 나세요? 먼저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유다 백성들을 향한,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마음을, 하나님이 이런 마음으로 그들을 끝까지 부르셨구나라고 하는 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고, 또 두 번째로는 예레미야였죠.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였다. 왜 눈물을 그렇게 흘렸는지 그의 일생과 또 그의 호소를 보면, 그가 그렇게 울만한 이유가 있었구나를 우리가 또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왜 잘못된 길로 계속 나갔는지를 우리가 이제 깨달을 수가 있었죠. 이제 우리가 25장까지 말씀을 받기 때문에 이제 다시 또 이제 예레미야서를 만나게 될 때가 있을 텐데, 그때 다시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면서 보도록 그렇게 하고요. 이제는 시편 말씀, 이번 주간 시편 말씀을 보고 이제 9월 첫째 주에는 열왕기 상의 말씀으로 이제 우리가 말씀을 들어가게 될 겁니다. 먼저 여러분, 오늘 시편을 보시면서, 시편을 보면 먼저 여러분 그 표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 표제는요, 이 시편이 어떠한 배경에서 쓰여졌는가를 한마디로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말씀인데, 먼저 여러분 그 시편을 시작하기 전에 90편의 가장 윗부분을 보시면 파란색 글씨로 쓰여져 있는 부분을 여러분 좀 보시면 뭐라고 써 있느냐, 이렇게 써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또 여러분 시편에 보면 모세의 기도라고 표제가 붙어져 있는 시는 오늘 말씀이 유일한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어떠한 내용으로 찬양을 드렸고 또 기도를 올렸는지에 대한 내용을 오늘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모세에 대한 인생을 좀 잠깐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모세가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올렸구나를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모세는 어떤 인생을 살았어요? 거의 어릴 적에 태어나자마자 죽을 뻔 했잖아요. 죽을 뻔 했다가 이제 애굽의 왕자가 됐습니다. 나름 여러분 또 왕자가 됐으니까 얼마나 자신만의 계획과 꿈이 있었던 여러분 그런 사람이었을까요? 그리고 모세는 애굽의 공주의 왕자로 살기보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에 대한 마음이 더 컸던, 그것에 인정받는 것에 대해서 더 좋아했던 사람이 바로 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우리 민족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보고 애굽 사람이 괴롭히는 것도 참지 못해서 애굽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고, 그의 일을 피하기 위해서 광야로 나와서 광야에서 야인으로 살았던 사람이 또 이 모세입니다. 나름대로 자기 민족 사람을 구해주려고 했는데 고맙다 뭐 이런 칭찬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원망과 비난을 받았던 사람이 이 모세라고 하는 여러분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또다시 이제 애굽으로 하나님께 들어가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애굽으로 또 들어갑니다. 또 애굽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끄집어 나왔거든요. 계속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에게 원망 불평을 하는 거예요. 어떤 원망 불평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를 여기에 데려 나왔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거나 여기서 우리를 죽게 할 거냐, 또 누가 너를 우리의 지도자로 삼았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숱하게 들으면서 광야 40년을 또 돌았던, 거의 우리 그 말씀을, 우리 여호수아서 말씀을 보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그 얘기를 계속해 들었던 사람이 바로 이 모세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의 마음을 한번 열어보면 아마 시커멓게 타있지 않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숱한 원망과 불평을 다 끌어안으면서 기도했던 사람이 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분 그 모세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어요. 어떤 마음을, 모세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느냐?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나는 도저히 이 길 갈 수 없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나는 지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까지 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마음이 너무 고스란히 드러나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모세는 이것을 알고 있었어요. 뭘 알고 있었느냐? 사람의 인생은 유한하다는 거예요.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족한 인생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모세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또 사람들이 여러분 이렇잖아요. 조금만 좋은 일이 생기면 마음이 막 이렇게 붕 업이 됩니다. 또 조금만 어려운 일이 생기면 마음이 확 다운이 되는, 그러니까 조금 좋고 나쁨에 따라 우리의 마음과 감정이 오락가락하는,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도 그런 일들을 많이 경험하잖아요. 조금 좋은 일이 있으면 마음이 막 좋았다가 또 나쁜 일이 생기면 확 다운이 되는 이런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것을 반복해 살아가고 있는 인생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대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먼저는 1절부터 12절까지 첫 번째 부분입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좀 볼게요. 주여, 주는 대대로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우리는 너무나 유한한 존재인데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제한적이고 우리는 유한한 분이지만 그분은 무한하고 그분은 영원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모세가 하고 있죠. 또 여러분 3절의 말씀을 보면 인간은 어떤 존재이냐? 티끌로 돌아가는 존재라고 이야기를 하고, 왜 티끌이냐? 하나님의 영원성에 비해야 하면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 짧기 때문에 길어야 뭐 우리가 여러분 사람이 많이 살아봐야 120살 이상을 살지 못하는 그런 유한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모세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민수기에서 이런 말씀 봤거든요. 민수기 여러분 어떤 내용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스라엘 수가 얼마만큼 되는가를 계수했던 말씀이 여러분 민수기 우리가 살펴봤던 그런 내용인 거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을 했던 첫 1세대가 다 이 광야에서 죽는 것을 누가 봤느냐? 모세가 봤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루에 보통 100여 명씩 죽어나가는 것을 이 모세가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모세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 사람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고 또 사람의 인생이 너무나 유한하구나, 너무나 약하고 덧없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모세가 너무나 잘 알았던 거죠. 또 5절의 말씀을 보면 홍수에 쓸려 내려가는 풀과 같다. 또 6절에 보면 아침에 돋았다가 저녁에 마르는 풀과 같다. 이렇게 인생이 빠르게 지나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모세가 알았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인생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많다라고 하는 사실을 모세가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 부분은 여러분 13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인데 13절의 말씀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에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부족한 인생들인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정말 살 수 없습니다. 나는 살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모세가 지금 하나님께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게 모세가 알았던 진짜 지혜입니다. 어떤 지혜냐? 내가 아무리 길고 난다 할지라도 인간은 너무나 유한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 내가 너무나 부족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모세가 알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나는 정말 티끌과 같은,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지는 풀과 같은 그런 인생이다라고 모세가 하나님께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 14절의 말씀은 저는 말씀에 크게 들어왔는데 여러분 14절의 말씀 한번 보시죠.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루는, 특별히 이 새벽은 하루의 시작이잖아요. 이 시작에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 내가 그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바 되어서 하나님의 긍휼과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주님의 인자하심에 붙잡힌 바 되어서 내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모세의 인생론의 핵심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모세만 이렇게 기도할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렇게 여러분 매일 새벽마다 아침을 깨울 때마다 이 기도를, 하나님, 나는 너무나 연약한 자이고 나는 유한한 존재인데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없으면 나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모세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로 우리가 올려드려야 하지 않을까. 특별히 오늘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사모하는 오늘 아침 하나님의 영광을 이 교회와 우리에게 드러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깨닫게 되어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영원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모세와 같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는 자기 자신을 알고 기도했습니다. 나는 한계가 있고 나는 유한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 그러니 하나님께 돌아가야만 한다. 하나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나에게 임해야 됩니다라고 기도했던 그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일 아침을 시작할 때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